아, 여기 마산입니다. 마산. 예, 여기 가포 가는 데 있어요. 예. 아, 오늘 여기 한번 걸어보고 저 앞에 보이는 게 마창대교입니다. 거북선도 찌그러져 있고. 아, 여기 좋으네요. 아, 예. 오늘은 결핵협회 실을 좀 구매하러 왔다가 여기 한번 잠깐 나들이 왔습니다. 저는 크리스마스 실을 한 30년 넘게 수집해 왔습니다. 운동도 좀 하면은 뭐 중간에 좀 공백이 있었지만 그래도 20년을 하고 뭐든지 하면 오래 합니다. 인생 살아보니 그렇더라고요. 한 가지를 쭉 밀고 나가야지 이것저것 하면 성공할 수 없어요. 한 가지 잘하는 거, 예, 쭉 밀고 나가면 됩니다. 예, 구독자분들 중에 뭐 개인 카톡이라든지 인스타는 그냥 뭐 사진이라는 건 몇 장 뭐 띄엄띄엄 올리고 뭐 팔로우 같은 거 그런 거 별로 신경 안 씁니다. 그러니까 유튜브 같은 것도 원래 예전에 내 영상 많았거든요. 그걸 예전부터 내가 유튜브 알았으면 <laughs> 야, 참 좋았을 건데 지금 내가 뭐 나이도 먹고 이제 뭐 유튜브 한다고 뭐 유튜브 뭐 조심스러운 거는 뭐 보고 제가 보고 글을 내놓고 뭐 그래도 괜찮겠다 도움 될 만한 글은 좀 오픈해 놓고, 예, 그러겠습니다. 저는 뭐 금전적으로 뭐 이렇게 하려고 하는 의도 같은 거 그런 것도 없습니다. 제가 좋아하는 거고, 그리고 또 한 가지라도 가르쳐 드리고 싶으면 가르쳐 주고 싶고 그렇습니다. 저는 지금 회사 생활이 좀 남아서, 아, 여기는 좋네요. 예, 돌아가야 되겠네. 일단 회사 생활 끝내고 뭐 저 뭐 선수도 육성해보고 싶고 그런 거는 예전에 뭐 바람이었고 꿈이었는데요. 그거는 지금 해야 될 현실이 아니고 지금은 제가 알고 있는 노하우를 보시고 도움 되시면은 자기 걸로 만들면 됩니다. 예, 저 것이 100% 맞다는 <laughs> 이야기가 아니고 저는 이렇게 경험을 해왔으니까 이런 거 하면 어떻겠냐 하는, 예, 한 가지 그 방법론을 제시한 것 뿐입니다. 예, 인생이란 것은 별거 없어요. 예, 어차피 다 뭐 죽기 마련이니까 그래도 그 살아있는 동안 행복하게 건강하게, 예, 살다가 가는 게 <laughs> 제일이라 봅니다. 예, 저도 오늘 한 번씩 이렇게 나와가지고 산책하고, 여기는 또 천둥거리가, 예, 좋습니다.
유튜브란 <laughs> 매체가 있어가지고, 요새 보니 유튜브 파시는 분들 많더라고요. 저는 또 저 시대에 맞게, 예, 거기에 또 조금씩 조금씩. 뒤꿈치는 좀 안 아프네요. 예, 아프다가 안 아프다가. 예, 뒤꿈치는 조금만 현상이 있으면, 조금 있으면은 조깅으로 몸을 다독다독 거려 가지고 그렇게, 예, 뭐 인터벌 훈련도 중간에 하면 됩니다. 예, 뭐 10km 기록 뭐 단축시키고자 하는 질문이 많은데, 10km 기록은 저 경험을 통해 보니까 한 80분, 90분, 50분도 좀 빨리 뛰어야 돼요. 그런 훈련을 좀 자주 해야 됩니다. 뭐 도로 같은데 내리막을 서서히 내려오는 내리막에서 스피드를 좀 가할 수 있잖아요. 예, 그런 것도 좋고, <laughs> 그리고 이제 인터벌 훈련도 좀 강하게 좀 해줘야 됩니다. 예. 인터벌 훈련하면 확실히 몸이 가벼워져요. 한 며칠 있으면. 또 산을 뛰면 몸을 무겁습니다. 며칠간. 근데 좀 지나고 나면 다리 힘도 붙고 좋습니다. 이번에 제가 저번에 이제 몇 달 전에 시간주 거리주 좀 하시라고 내가 2달 전인가, 예, 그러면 풀코스 뛰는데 도움 된다고 해가지고, 아이고 서브 3 하신 분도 있고 그래가지고 저보고 아이고 감사하다는 그런 댓글도 보고 했을 때 참 힘이 나고 그렇습니다. 저도 뛰다가 풀코스 뛰다가 많이 걷고 그랬어요. <laughs> 한 24km까지는 잘 가더라고. 근데 그 다음부터는 걸어야 됩니다. 뛰는 게 아니고. 그러면서 기록을 다 까먹습니다. 풀코스는 꾸준한 페이스로 해가지고 뭐 5분이면 5분, 4분 40초, 4분 40초로 꾸준히 밀어가는 그 훈련이 참 중요하거든요. 처음에는 초반에 뭐 5분, 뭐 4분 30초 뛰다가 후반에 6분, 7분이 뛰면 기록 많이 까먹습니다. 1, 2분 뭐 까먹는 게 아니고 몇십 분씩 까먹어요. 그 내가 내년 봄에 뭐 대구라든지 동아 서울을 뭐 준비하시려면은 지금부터 기본적인 체력을 올려야 됩니다. 체력 올리는 데는 뭐 처음에 하실 때 한 100분부터 해가지고 120분 일주일에 한 번씩 계속 꾸준히 해보세요. 두 번 해도 괜찮아요. 토요일. 그럼 한 달 정도 하면 한 달이나 한 달 보름 좀 되면은 체력이 많이 좋아지는 것을 느낍니다. 그리고 한 2달, 그리고 마지막 한 디데이 한 달 남겨놓고는 이제 살살 안 다치고, 보통 뭐 다치는 타이밍이 한 달 남겨놓고 디데이 한 4주 남겨놓고 많이 다치거든요. 아니면 6주차 그때 조심해야 돼요. 그때 완급 조절 잘 해가면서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. 오늘도 이렇게 밖에 나와가지고 야, 여기 산책하니까 좋네요. 예, 좋습니다. 여기 한번 오보십시오. 좋아요. 바이바이 <laughs> 갑니다.